안녕하세요. 안세환 목사입니다. 오늘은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크리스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경건의 삶을 자기 스스로 점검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제대로 잘 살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점검하기 위한 도구가 체크리스트인데요. 체크리스트의 항목은 첫 번째 체크리스트, 그리고 주일 설교 요약, 그다음에 주간 생활, 감사 제목, 그리고 비전 품기. 그래서 모두 체크리스트의 항목은 5가지 항목으로 되어 있죠. 체크리스트, 주일 설교 요약, 주간 생활, 감사 제목, 그리고 비전 품기. 이 5개의 항목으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체크리스트를 보시면, 자, <clears throat> 이 체크리스트의 내용이 6가지입니다. 교재 예습, 그룹 토의, QT, 암송, 성경 읽기, 기도. 자, 교재 예습은 우리 1단계 본강의, 앞에 8주 동안은 그리스도인의 신분과 사명, 그리고 뒤에 8주에는 여호수아서를 우리가 공부하죠. 바로 그 그리스도인의 신분과 사명 교재를 예습했는지 안 했는지를, 만약에 내가 뭐 월요일에 했다 그러면 월요일에 표시를 하고, 뭐 토요일에 했다 그러면 토요일에 표시를 하고, 아 나는 매일 10분씩 좀 이렇게 나누어서 5일 동안 했다 그럼 월, 화, 수, 목, 금 표시를 하고, 다음 주 진도 나갈 그 교재의 내용을 미리 예습하는 걸 말하고요. 그룹 토의는 내가 누구인지 이제 알았습니다. 책을 읽고 질문지에 이렇게 답을 다는 거, 그것을 말하는 거고, QT는 1단계와 같은 경우는 앞에 8주 동안은 QT를 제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뒤에 8주 들어가면서 일주일에 한 장씩 이제 QT를 제출하게 되죠. QT를 어느 요일에 했는지 한 요일에 갈매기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암송, 매주 우리가 암송 시험을 보잖아요. 다음 주 시험 볼 암송 구절을 언제 암송했는지, 아 나는 매일매일 암송했다. 그럼 매일 갈매기 표시하시면 되고, 아 나는 월, 수, 목 암송했다. 그럼 월, 수, 목에 표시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성경 읽기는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성경 읽기를 하고 계시다면 매일매일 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성경을 읽었는지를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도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 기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 <laughs> 식사 기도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자, 체크리스트는 제자 훈련을 하는 요일부터 표기합니다. 여기 보면은 그 요일이 다 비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주일반이다 그러면 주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쓰시면 되고, 나는 화요반이다 그러면 화요일부터 하는 거예요. 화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이렇게 되는 거고요. 나는 수요반이다 그러면 수요일부터 쓰시는 거예요. 수, 목, 금, 토, 일, 월, 화. 목요반은 목, 아이고 죄송합니다. 목요반은 목, 금, 토, 주일, 월, 화, 수. 아시겠죠? 네. 자기가 제자 훈련을 하는 요일부터 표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일 설교 요약이에요. 자, 주일 설교 요약을 왜 하느냐? 자, 우리 예배에서 여전히 가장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설교죠, 설교. 그런데 설교하시는 목사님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 주의 설교를 잘하실 수도 있고 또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설교를 요약하는 습관을 훈련하면 목사님께서 설교를 잘하시든지 못하시든지 관계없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놓치지 않고 들을 수 있습니다. 설교 요약에는 이런 유익한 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조이 제자 훈련을 받는 동안 설교 요약을 하는 습관을 정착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일 설교 요약, 그날 설교 본문이 어딘지, 설교 제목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용을 간단히 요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보를 보고 베끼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laughs> 자, 여기에다 이렇게 직접 요약하기가 너무 칸이 좁아서 힘드시면 이참에 설교 요약 노트를 하나 마련을 하세요. 그래서 매주일마다 설교를 요약하고 그 요약한 내용 중에서 중요한 내용을 이 체크리스트에 기록을 하면 되겠죠. 자, 주일 설교 요약 한번 읽어볼까요? 주일 예배에서 시작. 주일 예배에서 여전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설교입니다. 그런데 설교하시는 목사님의 컨디션에 따라 설교를 잘할 수도 있고 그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설교를 요약하는 습관을 훈련하면 목사님께서 설교를 잘하시든지 못하시든지 관계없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놓치지 않고 들을 수 있습니다.
설교 요약에는 이런 유익한 점이 있으므로 조이 제자 훈련을 받는 동안 설교를 요약하는 습관을 정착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주간 생활이죠. 자, 과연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을 놓치지 않고 제대로 하며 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긴급한 일에 쫓기며 하루하루를 그저 정신없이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뭔가 바쁘고 분주하게 하루를 산 것 같기는 한데 그런데 뭔가 중요한 것을 놓친 것 같지는 않습니까? 긴급한 일의 횡포에서 벗어나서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고 행하며 살 수 있기 위해 매일매일 그날의 일과를 기록하며 나의 하루를 평가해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 바로 주간 생활이에요. 그래서 이 주간 생활도 여러분 표를 보시면 요일이 비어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훈련하는 요일부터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목요반이다 그러면 목요일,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 금요일, 세 번째 칸에 토요일 이런 식으로. 내가 화요반이다 그러면 화요일, 제일 첫 번째 칸에 화요일, 그리고 두 번째 칸에 수요일, 세 번째 칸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그다음에 주일, 월요일 이런 식으로. 나는 수요반이다 그러면 수요일부터. 그래서 요일을 쓰고 그날 여러분의 중요한 그날의 일과를 간단히 이렇게 요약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좀 이렇게 의미 있는 사건을 요약하셔도 좋고, 어떤 것이든지 좋아요. 내가 하루를 어떻게 지냈는지를 보시면서 아쉬운 점을 써도 좋을 것 같은데, 그냥 한번 자신이 하루를 뭘 하며 지냈는지를 한번 써보세요. 굉장히 간단할 수도 있습니다. 뭐 출근, 그 다음에 직장, 그리고 뭐 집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만 쓰지 말고 출근, 뭐 직장, 그다음에 집, 그러면 그 장소에서 여러분이 한 일 중에 뭔가 이렇게 좀 의미 있는 일 또는 기억에 남는 일들이 있다면 그런 것도 적어보면 좋겠죠. 집 와서 나는 오랜만에 홈트를 했다. 그럼 가로 열고 홈트 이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출근해서 직장에 가서 아, 오늘은 내가 직장에서 큐티를 했지. 그러면 직장 가로 열고 큐티, 뭐 누구를 만났으면 만남, 이런 식으로 하루 일과를 한번 요약을 해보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감사 제목. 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루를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할 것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범사에 감사라고 하셨죠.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 고백해 보세요. 그 감사합니다라는 말 자체에 우리를 살려내는 생명의 기운이 있다고 합니다. 당연한 것을 당연하다고 여기지 말고 감사드려 보시고요. 또 정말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억지로라도 감사해야 할 이유를 찾아서 감사를 드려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에 아주 따스한 기운이 스며드는 것을 경험하고 뭔가 내 안에서 생동감이 생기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가지든지 두 가지든지 감사할 것을 써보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용지에 이렇게 감사 제목 쓰는 난이 작습니다. 그렇죠? 요 칸이 너무 적어서, 근데 나는 감사 쓸 게 더 넘친다, 더 많다. 그러면 이 위클리 리포트의 제일 앞에 면, 제일 앞면 있죠, 앞면. 앞면에 여기가 뭡니까? 그룹토의 기도 나눔 기타 메모. 근데 이 곳을 감사 제목 쓰는 곳으로 사용해도 좋고, 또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암송 구절이 너무 많아서 암송 적을 날에 칸이 모자란다고 여기다 써도 좋은데 감사 제목을 쓰는 용도로 이곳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습관을 조이 훈련을 통해서 정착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전 품기예요. 여러분, 비전은 뭐라 그러죠? 비전이란 하나님이 보고 계신 것을 함께 보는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서 하나님은 과연 무엇을 보고 계실까? 하나님은 내가 어떤 성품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실까? 하나님은 내가 어떤 습관을 버리기를 원하실까? 어떤 습관을 또 새롭게 갖기를 원하실까? 자, 함께 읽어볼까요? 자기 자신을 향한 시작. 자기 자신을 향한 목적을 가져봅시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워봅시다. 그리고 그 내용을 글로 적어봅시다. 한 달 동안의 목적이어도 좋고 1단계 4개월 동안의 목적이어도 좋고 한 주 동안의 목적이어도 좋아요. 너무 거창하게 세우지 마시고 추상적으로 표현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기록해주면 좋겠죠.
예를 들면 여러분 만약에 JOY 숙제하는 그 요일과 시간을 제가 정하라고 하셨는데 그것을 정했다면 그 내가 결정한 그 시간에 JOY 숙제 꼭 하기. 이것이 뭡니까? 1단계 4개월 동안에 여러분의 비전이 될 수 있는 거죠. 또는 나는 정말 배려하는 성품을 갖고 싶다. 그런 배려의 성품 훈련하기. 그래서 근데 이건 약간 좀 추상적이죠. 배려의 성품 훈련하기. 그래서 뭐 할 것이냐. 다른 사람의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하자. 이렇게 쓰신다든지. 어떤 형제님은 직장에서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서 가정 일을 별로 도와주질 않았대요. 그런데 JOY 훈련을 받으면서 이 형제가 회개하고 집에 돌아와서 아내 집안일 거들어주기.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살펴보니까 청소기 돌리기, 설거지하기, 이런 것도 비전이 될 수 있겠죠. 내가 너무 말을 험악하게 한다. 그러면 고운 말 쓰기, 그리고 이렇게 좀 거친 표현 안 하기, 이런 것도 괜찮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는 5개의 항목으로 되어 있는데 체크리스트, 주일 설교 요약, 주간 생활, 감사제목, 비전 보기. 자, 이렇게 요 내용을 쓰셔서 그것을 카톡으로 사진을 찍어서 카톡으로 리더님에게 매일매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체크리스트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